얘는 일단은 F15 구하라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주기가 4란 뜻이거든. 이렇게 주기가 4, 4를 주기로 반복됩니다. 이런 얘기죠 지금. 4를 주기로 반복됩니다. 자, 그러면 F15라는 거를 F11과 같다라고도 할 수 있죠. 4를 주기로 반복되니까. 맞아요? 점점점 가다 보면은 16만큼 빼도 되겠네 이거. 그럼 마이너스 1과도 같겠죠. 9, 뭐 1, 2 다, 아니 9가 아니라 그 다음 건 뭐야? 4 빼면 7이죠. 쭉쭉쭉 써봐도 되고, 그지? 그냥 16을 빼도 되고. 4 주기로 해서 계속 같으니까 이 안에 값이 나오도록 만들어주는 거지. 마이너스 1이 저 안에 값이 맞거든. 그죠? 그러면 f-1을 구하면 답이다 이런 얘기죠. F15가 f-1이니까. 맞아? 그러면 f-1 얘는 2sin 마이너스 2분의 파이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리고 이거 마이너스 앞으로 나가도 되죠. 마이너스 2sin 2분의 파이 더하기 1이다 이렇게. 지금 이런 거 하나하나 외우라고 했던 거를 본인이 외우지 않으면은 시험 전에 진짜 전 하나도 몰라 이런다니까. 지금 명심해야 돼. 지금 이제 과제 안 하고 여유 부릴 때가 아니야. 진짜야.
안녕하세요. 좀 늦었네요. 죄송해요.
자, 그러면 얘는 얼마예요? 사인 2분의 파이다. 1이거든요. 사인 90도는 1입니다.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2 더하기 1 해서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는 겁니다.